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미스터김입니다. 오늘도 어제 이어서 추자도의 한 갯바위 포인트에 섰습니다. 막 채비를 마쳤는데요. 지금부터 이 포인트 감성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가 물었습니다. 자, 하하. 드랙 조정을 한다고? 살짝 손을 보고 있는데, 사이즈는 그렇게 <laughs> 크진 않네요. 예, 바로 물어줍니다. 사이즈는 좀 작은 애인데. 자, 뭐 <laughs> 그냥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끌채를 좀 대주죠. 지금 첫 캐스팅 막 들어가자마자 <laughs> 그냥 바로 이제 물고 들어가 주네요. 자, 시청자 여러분, 한 30 정도 되는 감성돔이 채비가 들어가자마자 이제 바로 물어줍니다. 글쎄요, 뭐 이런 애들이 나오면 마리수가 이 포인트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좀 손맛을 좀 진하게 보려고, 예, 드랙을 완전히 좀 잠갔어요. 제가 LBD를 쓰고 있는데, 예, 브레이크만 가지고 감성돔 공략을 하기 위해서 좀 파워풀한 그런 손맛을 혹시나 한 마리 오게 되면, 예, 느껴보려고 드랙 조절을 하는데, 그냥 낚싯대를 그냥 훅 가져가는 입질로 <laughs> 왔습니다. 예, 순간 챔질을 했더니 아마 작은 애 한 마리 나왔는데요. 네, 오늘 한 11시 정도가 만조입니다. 지금 대략적으로 네, 9시가 조금 안 된 시간입니다. 네, 한 8시 40분 정도 됐는데요. 네, 초날불 상황까지, 그러니까 한 뭐 12시 요때 정도까지 이거 포인트, 네, 들물 포인트니까요. 예, 사실은 수심이 상당히 좀 낮습니다. 지금 제가 수심을 대략적으로 한 3m 정도 밖에는 주질 않았어요. 예, 지금 예, 제 오른쪽 요 밑으로 보면 이 자갈이 쭉 깔려 있습니다. 그 자갈이 끝나는 그 지점, 그 터언저리에서 입질을 받아보려고 지금 공략을 좀 하고 있는데, 지금 상당히 포인트 여건이 글쎄요. 일단은 뭐 한 마리가 나왔으니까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. 자, 걸었습니다. 아, 사이즈 좋네요. 야, 엄청나게. 아, 이건 부시리 같습니다. 아, 부시리에요, 부시리. 아, 예, 감성돔이 아닙니다. 아, 도저히 뭐 감당이 안 됩니다. 예, 부시리가 이게 쪽 아침 낮에 보면 한 거의 메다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는데, 순간 제가 살짝 견제를 했더니 그냥 쭉 가져갔는데 <laughs> 브레이크를 한 10번 이상 넣은 것 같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왔습니다. 자, 자, 이거 또 부실이네요. 또 부실. <laughs> 이번엔 완전히 그냥, <laughs> 예, 드래그을 완전히 조이고, 이 LBD 릴 브레이크를 완전히 잡았는데도 그냥 풀려버립니다. 와, 정말 메다급 <laughs> 부실이네요. 아, 지금 부실이 때문에 예, 두 방 먹었습니다. 아, 한번 예, 채비가 예, 터지는 바람에 예, 브레이크 아예 <laughs> 놓지도 않았는데, 와, 참, 아, 목줄이 쓸리진 않았습니다. 이 바늘 위 매듭 부분이 계속해서 힘을 <laughs> 겨루니까 바늘이 바로 위에가 나와버렸어요. 아, 부실이 정말, 아, 총알같이 그냥 들어갔는데. <laughs> 아, 부실이가 자꾸 설치면 감성돔이 좀 그런데요. 네, 감성돔도 들어온 것 같아요. 한 마리가 일단은 나왔기 때문에 부실이가 자꾸 설치는 바람에 어려움이 있네요. 자, <laughs> 참. 자, 입질입니다. 왔습니다. 아, <laughs> 참, 감성돔 아니네요. 이게 숭어 같은데요. 아, 부실이 빠지고 나니까 숭어가 들어왔나요? 아, 숭어네요.
아, 숭어가 엄청나게 힘을 씁니다. <laughs> 자, 시청자 여러분. 아, 부시리한테 두 방 당하고 나서, 아, 숭어가 한 마리 <laughs> 올라옵니다. 아이, 뭐, 얘네들이야 그냥 나오죠. 아, 그런데 부시리 두 방은, 아, 정말, 첫 번째는 뭐 멍하니 있다가 당했고, 아, 두 번째는, 뭐 스풀을 전혀 풀지도 않고 브레이크를 놓지도 않았는데, 아, 감당이 안 돼서 일단 터졌죠. 자, 숭어 한 마리 일단 합니다. 감성이 한 마리, 숭어 한 마리, 두 마리네요. 자, 밑밥이 딱 한 주걱밖에 없습니다. 마지막 캐스팅이 될 것 같네요. 아, 숭어 지금 표충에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. 아, 입질이에요. 왔습니다. 자, 감성돔처럼 쳐박긴 하는데요. 자, 네, 감성돔 같습니다. 아, 근데 사이즈가, 아, 그렇죠. 사이즈가 조금 부족하네요.
자, 그냥 한번 떠보죠. 자, 어이씨. 그렇죠. 숭어랑 <laughs> 감성돔은 작든 크든 확연히 틀리죠. 어이씨. <laughs> 나와서 뜰채 안으로 들어가네요. 아, 자, 그래요. 마지막 그래도 밑밥 딱 한 조각 남아 있었는데, 자, 이런 감성돔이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이거 포인트 감성돔 두 마리 합니다. 오늘 이 포인트 이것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스터김이었고요. 피셔인 여러분 감사합니다.